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라 그랬네요. 그럼 11번부터 한번 해보죠. 11번에 축의 방정식. 얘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3x 제곱의 그래프를 y축으로 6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도 뭐예요? 원래 0,0에서 y축으로 6만큼 평행이동하니까 0,6이 될 테고요. 그리고 그때 축의 방정식은 뭐예요? 축의 방정식 항상 x는 하고 꼭지점 x좌표 쓰시면 됩니다. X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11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은 뭐예요? Y는 5분의 1 x제곱의 그래프를 여기 뒤에 마이너스 2가 붙은 걸로 봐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따라서 꼭점의 좌표는 원래 0,0인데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0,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이때 축의 방정식은 x는 하시고 꼭점 x좌표 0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13번. 얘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4x제곱이라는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녀석이죠. 그러니까 원래 꼭점이 0,0인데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0,1이 꼭점의 좌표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하시고 꼭점 x좌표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14번. 얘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 그래프를 여기 x 대신에 x-로 했다는 건 x축으로 5만큼, x축의 평행이동 부호 반대로 들어가죠. 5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따라서 얘는 5,0, 얘가 꼭점 x좌표, 꼭점의 좌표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하고 5 쓰시면 됩니다. 여기 답이고요. 15번. 15번은 얘는 뭐예요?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8만큼 평행이동한 녀석이죠. 그래서 꼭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8,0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하시고 꼭점 x좌표 마이너스 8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16번 가볼게요. 16번은 자, 얘는 뭐예요? Y는 밑에서 볼까요? Y는 6x제곱 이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녀석이죠. 그래서 꼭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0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17번.
얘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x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는 마이너스 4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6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따라서 꼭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꼭점 x좌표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18번. 자, 얘는 뭐예요? Y는 7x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죠. 따라서 뭐예요? 꼭점의 좌표는 1,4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꼭점 x좌표 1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19번. 자, 19번은 y는 2분의 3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9만큼, y축으로 2만큼. 꼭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9,2가 되고요. 따라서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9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20번. 얘는 y는 마이너스 5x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8만큼, y축으로 얼만큼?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죠. 따라서 꼭점 x좌표는 8, y좌표는 3 이렇게 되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하고 요거 꼭점 x좌표 쓰시면 됩니다.